네, 안녕하세요. 4월 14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여, 인생의 70이요 강건함은 80이라도 그 수고는 수고와 슬픔뿐이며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고백했던 시편 기자와 같이 참 짧은 인생 우리가 살아갑니다. 남은 인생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생각하는 오늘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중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주의 능력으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깨끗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또 여행 중인 우리 모든 성도들 가고 오는 모든 길들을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149장 부르겠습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149장, 예전 찬송가는 147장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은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준회 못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갈라디아서 6장 14절 15절 두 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15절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십자가의 사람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십자가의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로 구원받고 또 십자가만 높이고 또 십자가만 자랑하는 사람들이 바로 십자가의 사람들입니다. 십자가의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십자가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입니다. 14절 후반에 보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십자가에 못 박히고 이 말은 3인칭 단수 수동태입니다. 바로 못 박힘을 당한 것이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수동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우리의 옛사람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못 박혔다고 하는 것은 죽었다 그 말이죠. 더 이상 살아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더 이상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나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의 특징이 있죠. 죽은 사람은 기분 나쁜 일도 없고, 죽은 사람들은 화날 일도 없고, 죽은 사람은 억울해할 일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묘지 무덤에 가게 되면 아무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화가 날 때, 또 혹은 기분 나쁜 일을 당할 때, 여러분, 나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죽은 사람은 화나지 않습니다. 죽은 사람은 기분 나쁘지 않습니다. 죽은 사람은 억울한 일, 억울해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의 사람들입니다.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힌 사람들입니다. 십자가에 한번 못 박힌 사람은 더 이상 내려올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나의 옛사람은 십자가에 함께 죽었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십자가의 사람들은 예수와 함께 새 생명으로 다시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15절에 보시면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사람들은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새 생명으로 다시 살아난 사람, 새로 지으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여기 새로 지으심을 받았다, 이 말은 카이네 크티시스, 이 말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나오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말과 같은 단어입니다. 십자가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을 뿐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새 생명으로 새로 지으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게 로마서 6장 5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로마서 6장 8절에는 만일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우리가 믿노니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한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게 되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이렇게 새로 지으심을 받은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서 모든 자양분을 공급받고 생명을 공급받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새 생명으로 새롭게 피조물로 탄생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이처럼 부드럽고 친밀한 연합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 안에 거하고 우리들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에베소 4장 23절 24절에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노예가 껍질을 벗고 나비가 되고 나방이 되듯이 여러분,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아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심령이 새롭게 되었고 이제 우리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따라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포도나무 대신 주님으로부터 새 생명의 힘과 능력을 공급받아서 구습을 쫓는 옛사람의 삶은 넉넉히 이겨내고 우리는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답게 새 생명으로 살아가게 된 것이죠. 셋째로 십자가의 사람들은 십자가만 자랑합니다. 오늘 본문 14절을 보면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 말을 한 것은 자신을 유대주의자와 비교하면서 나는 오직 십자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했다는 것이죠. 유대주의자들은 자신이 할례받은 것, 자신이 율법을 지키는 것, 자신이 어떤 도덕적으로 선하다는 것, 이런 인간적인 것을 자랑했지만 사도 바울은 나는 이런 모든 것들 자랑하지 않겠다. 나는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사도 바울이 자랑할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빌립보 3장 4절부터 보게 되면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다. 그래서 자랑할 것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내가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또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다. 도덕적으로 또 가문적으로 학문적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그는 자랑할 것이 너무나 많은 사람이었죠. 그런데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나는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처럼 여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하지 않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뛰어난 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이제까지 이루어놓은 거 자랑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어떤 무엇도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직 십자가만 자랑합니다. 이 땅의 모든 것들이 다 썩어 없어질 것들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천국 백성임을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 향해 가는 순례자요 나그네인 것을 기억하고 무엇이 정말 가치 있는 것인가? 가치 없는 것들 다 버려야 되겠습니다. 십자가와 관계없는 모든 것들 다 청산하고 이제 사도 바울처럼 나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우리는 십자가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히실 때 우리도 우리의 옛사람이 함께 못 박혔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실 때 우리는 새 생명으로 다시 거듭나고 새롭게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이제 새로운 생명을 가진, 새 생명 가진 새로운 피조물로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 배설물처럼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 보좌를 바라보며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고 십자가만 자랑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